어딜? 야, 그러냐? 진급 가능? 오케이. 궁수. 뿅. 따세, 따세. 얘가 공격 가면 이기나? 오케이, 이긴다. 야, 강아지 옆에서 짖기만 하는 거 봐. 너도 공격해야지. 주인이 지금 막고 있는데. 넌 여기로 가서 오케이, 막아주고. 부티카, 너는 부티부티하게 여기 있고. 창병, 너는 이제 앞으로 있을 공격을 대비해서 일로 와라. 넌 뭐냐? 오케이, 너도 공격을 대비해서 일로 가고. 너는 턴 넘기라고. 너도 턴 넘기라고. 아니, 넘기라고 턴을. 아니, 턴 건너뛰기가 없어. <laughs> 이게 지금 튜토리얼이라서 없는 거겠지? 설마 이거 버그야 뭐야? <laughs> 턴 건너뛰기가 없어. 튜토리얼 할 때는 너 연습 중이니까 연습 똑바로 해! 턴 건너뛰는 거 같은 거 하지 마! 막 이런 거야? 어? <laughs> 나 턴을 건너뛰고 싶은데 <laughs> 건너뛸 수가 없어. <laughs> 턴을 건너뛸 수가 없어! 비활성화 시킬까? 아파. 진급 가능하니? 아, 안되네. 오케이. 일단 궁수. 공격이 안되네? 아, 나무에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구나. 일단 네가 그러면은 얘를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야겠지? 그죠? 너는 요새화하고 있고, 너도 요새화하고 있고, 궁수도 좀 회복할 때까지 요새화하고 있고. 오케이. 너는 일로 가고. 해석. 서로 간의 이념적인 차이는 시작일 뿐이에요. 나는 그대의 통치 방법에 동의할 수가 없어요. 어딜 도망가? 싸움을 붙였으면 끝을 봐야지. 그래 안 그래? 뿅.
여기까지만 가자. 싸움 붙여볼까? 초라한 승리네. 승리하긴 하네. 심각한 패배. 얘는 싸우면 안 되겠고. 궁수로 옮겨볼까? 아, 아니야. 요새와 계속 하고 있어라. 너도. 오케이, 좋아. 뿌뿌뿌뿌뿌. 건설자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 개발 좀 해야겠다. 여기서는 병영이 있으니까 공성추 한번 만들어보고, 인우에서 전체 공격 하나 더. 얘는 레벨업 계속 시켜주고. 마무리? 마무리는 안 됐네. 요새와 창병 열로. 여기에 있으면 어차피 여기 내 영역이니까 뭐라고 안 그러겠지. 진급 가능한 유닛. 오케이. 이건 뭐야? 스톤헨지 얘가 만들었네? 괜찮아. 내가 뺐으면 돼. 하! 해석. 세상은 들을지어다. 너는 이슈타르만큼 위험하다. Oh yeah. 진급하자. 어떻게 진급할까? 얘는 공격력이지 뭐. 오케이. 이제 슬슬 전쟁을 시작해볼까요? 창병도 있고. 위인 또 나왔네? 뭐냐? 무작위 기술 2개와 관련하여 유레카를 촉발하고 중세 또는 르네상스 시대 무작위 사회제도 한개와 관련하여 영감을 폭발합니다. 영입? 위인은 다 영입해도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고 싶은데 나. 일단 일로 그냥 이동해 놔 놓자. 뭐야? 뭐 나온 거야? 아, 일로 가면? 이렇게 하면 돼? 유레카를 활성화한다고? 뭐지? 뭐 된 거야? 응? 뭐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데? 앞으로 발견하는 기술 관련해서 유레카가 활성화되는 건가? 유레카가 뭐지? 한번 검색해보자. 검색. 유레카. 유레카의 순간. 기술 상승이라고도 불리는 유레카의 순간은 기술 연구에 대한 즉각적이고 중요한 상승 효과. 그거네. 황금기 같은 건가? 황금기 같은 거네. 아, 그래서 상승 요건 세 가지 전문 특수지구가 있으면은 수학이 엄청 빨리 개발되는 거고, 갤리온이 두 개가 있으면 조선이 엄청 빨리 개발되는 거고. 아, 이게 다 유레카 조건인들이구나. 그렇구만. 뭔지 이제 알겠다. 이제 슬슬 전쟁 걸어볼까? 자리를 잡자. 저 우럭크를 우럭우럭 울게 만들어주지 내가. 우럭. 대. 일단 여기 대기하고 있어 니네는.
공성추도 나왔다. 끝났어 이제. 공성추는 약하니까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자. 어우, 생긴 거 봐. 무섭게 생겼다. 그러면은 얘는 여기서 들어가자. 얘는 여기서 들어가자. 다음 연구는 뭐 할까? 수학, 페트라, 조선, 거신상, 수습제도, 등자, 기사. 철 필요한데 나 철 없잖아. 석궁병이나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전투력은 누가 높을래나? 얘랑 나랑? 탐색을 해보면 되겠지? 뿅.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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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성차 도착하면 바로 전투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전차구나. 군대를 이동시키지 않으면 길가메시가 직접 그의 손으로 네 군대를 갈갈이 찢어버릴 거다. 뿅. 메롱.
Kashad kasha mariltin ketu takiap.
어, 너 말할 줄 아네?
<laughs>
어, 너 웃을 줄도 아네? <laughs> 나 말할 줄 모르는 줄 알았지. 오케이. 공성추 또 나왔다. 오케이. 사회제도. 뭐 할까? 군사훈련 가자. 생산. 18턴이나 걸려? 빠르게 나오는 거 없나? 궁수가 좀 빨리 나오긴 하네. 공격력 차이가 많이 나. 16턴에 포격 공격력 35보다 18턴에 원거리 공격력 33이 낫겠지?
공성탑. 아, 캐터필드가 좀 있긴 있어야 되겠다. 오케이, 가자. 아니야, 캐터필드는 이제 필요 없을 거야. 왜냐면은 공성 추가 나. 아, 공성 궁병이나. 오케이. 바로 일로 가. 오케이. 또 바로 일로 가. 가자. 뭐 있냐? 개신교 막 있고 뭐 전차 하나 있네. 가자. 새끼들. 한 칸만 이동해서 공격 어딨어? 원거리 공격. 딱콩. 되게 조금 나네. 이렇게 되게 조금 달았다. <laughs> 아니네. 200에서 190인 거니까 뭐 많이 조금 단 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오케이. 공성추도 오고 있어. 공성추가 좀 먼저 갔어야 되는데, 그죠? 어딜. 얘네 막 유닛 산다. 얘네 막 전차 샀다. 나도 유닛 좀 사야겠다. 돈 많잖아. 유닛 사자. 사자. 아이템 구매. 아이템 구매. 뭐 아니, 튜토리얼이라고 못 사? <laughs> 너무하잖아. 나 돈 많다고. 아, 구매 여기 있구나. 아, <clears throat> 네, 그쵸? 구매가 있네요. 어디 보자. 캐터필드 만드는 게 낫겠지? 성벽 무시하고 바로 도시 공격. 성벽을 부셔버리면 되잖아. 공성 전차 공병을 만들까? 캐터필드를 만들까? 캐터필드에다 공성추 두 개 있으니까 금방 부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근접 공격, 근접 탱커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창병 바로 사자. 오케이. 바로 이동은 안 되나? 바로 이동은 안 되고. 그치, 바로 이동되면 사기지.
바로 또 계속 공격을 해주고. 얘는 이제 요새화 해주고, 얘는 일로 이동을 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번 턴엔 공격이 안 되죠? 얘는 일로 이동해주고. 어휴, 야, 아이고. <gasps> 찔러가지고 그냥 뒤로 그냥 슉 하고, 어휴. 어휴, 멋있다. 액션감이 장난 아닌데? 얘가 여기 창병이 두 명이 이렇게 왔으면은 얘는 일로 이동을 해도 될 것 같아. 그쵸? 그 다음에 그래야 공성추가 안으로 쑥쑥 들어가지. 야만인 병사, 아, 이 전사는 그냥 죽입시다. 앞에 몸빵 세우고. 바로 가자. 오케이. 너 뭐. 턴 건너뛰기 없지. 일단 요새와. 공성추, 너 뭐. 다음 턴 가자. 체력 12 차버리네. 뭐야, 얘 공격을 안 해, 왜? 아, 얘 도시에서 공격하는 거 아직 없구나. 전차만 있고. 근데 전차는 내 창병이 약하니까 공격을 안 하는구나. 오케이. 공성추 왔다. 원거리 공격. 캐터필드면 도시 공격이 세겠지? 몇 들어가냐? 데미지 39. 좋아. 거기에다가 이제 원거리 공격이 또 꿍짜 들어가고, 여기서 원거리 공격이 또 삥샤 들어가면, 그렇지. 그럼 체력 한 번에 많이 깎았다. 오케이. 그리고 공성추 조금 있으면 도착한다. 끝났다 이제. 창병 나왔다. 끝났다. 얘는 특별히 교육로 약탈도 있네. 약탈해봐. 돈 60원 벌었다. 오, 예. 야, 그러면은 이제 유닛 이거 만들 필요 없어. 이거 내가 보기에 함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건설자나 사자. 오케이.
전차 막 움직인다. 오! 죽이진 못했네. 다행이다. 정찰병 근데 피해는 좀 많이 입었다. 도망가면 돼. 오케이. 도망가 일로. 너는 일로 와. 너는 일로 가고. 공성추 도착. 뭐야? 아, 공성추도 호위가 가능하구나. 이렇게. 아이고, 나 근데 지금 방금 마우스 클릭 미스였다? 나 방금 마우스 클릭 미스였다? 공성추가 호위가 가능하네. 야, 이거 진짜, 야, 대변혁이다 이건. 좋다. 그렇지, 당연히 공성추가 이렇게 호위가 가능해야지, 공성 유닛들이. 그렇지, 그게 맞지 원래는. 사회제도 뭐 이제 의미가 없는데 봉건제나 가자. 뭔데? 아, 너야? 전차 공격해봐. 딱콩. 55. 좋아. 캐터필드 공격간다. 와, 캐터필드 공격도 사실적이다. 그죠? 오케이, 체력 쭉 달고. 건설자. 이 목장 만들고 광산도 만들고 재배지도 만들고 그러자. 일단 목장부터 만들자. 넌 뭔데? 도로 약탈, 약탈, 약탈 해볼까? 약탈하면 문화가 올라가네? 돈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탈품, 어떤 그 외국의 어떤 그거를 약탈한다는 느낌이네? 그 어떤 문화적인 어떤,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까? 이제 뭐 다 해버려서 저거 <clears throat> 그거 될 것 같은데? 상업중심지는 뭐야? 교역료 최대치 플러스 1 되네? 물레방앗간 그래도 만들까? 쌀이나 밀은 없는데 식량이랑 생산력이 계속 추가되고 유지 비용이 없잖아. 문명 5에서는 막 만들면 안 됐던 게 유지 비용 때문이거든. 아, 병영이나 마구간은 유지 비용이 있는데 물레방앗간은 유지 비용이 없어. 그냥 만들어줘도 되겠다.
병마용? 턴당 위대한 장군 전수? 모든 유닛 진급 레벨 획득? 요거 한번 가보자. 병마용. 뿅. 그 다음에 공격. 이것만 없애면 되지. 오케이. 전차 파괴했고, 전사. 약탈? 여기 약탈 돼? 약탈 해볼까? 과학을 획득했다. 약탈로 막 과학도 획득하고 그러네? 좋다. 재밌는 개념이네. 요새화하고. 뭐야 이건. 전차 나왔어? 너는 일로 빠르게 이동. 너는 일로 이동 못하니? 일단 일로 이렇게 해놓고. 장군이죠? 장군 가만히 있고. 공성추가 이제 간다. 공성추! 공성추 가. 아니 왜 못 가? 공성추 뭔데? 뭐야? 이동. 부셔 부셔. 에? 여기 이런 성이 없었어. 아, 얘가 성이 없네. 넌 전쟁 생각이 전혀 없었니? 나한테 그렇게 시비 걸면서? 맨날 나한테 에 막 이러면서 넌 성도 안 만들었어 얘는. 아니, <gasps> 성이 없어서 공성추 쓸 일이 없다. <laughs> 죽어라 그냥 이 새끼야. 죽어라 그냥. <laughs> 죽어라 그냥. <laughs> 공성추 쓸 일이 없다. 비활성화 시켜 그냥. <laughs> 대기하고. 원거리 공격. 안에 있는 유닛을 공격을 하네? 목장. 창병으로 공격을 하면 나쁘지 않은데? 공격해. 오케이, 그렇지. <laughs> 우럭후 울겠다. 우럭후 울겠다. 슬퍼서. 우럭우럭. 다음 턴에 끝나겠네요.
얘는 뭐 도착하기 전에 끝나겠네. 어우, 몇 칸을 이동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칸. 어우, 좋다. 초반에 엄청난 이동 속도네. 이게 조건이 있을 걸 아마. 평지에서 첫 턴을 평지에서 시작하면은 4칸 이동이 가능하고, 보통 때는 3칸 이동 가능하고. 그죠? 라코티스, 이건 뭐야? 얘는? 뭐야 얘는? 아, 상인인가? 뭐야? 아, 상인이구나. 오케이. 다음 턴. 그러니까 공성주 재능 낭비인데 완전? 얘 도망간다. 어디로 도망가냐? 너 도망갈 때가 아닌데 너 지금? 너 이번 턴에 끝나. 너 이번 턴에 끝나 임마. 뿅. 뿅. 진급하면은 턴을 낭비하게 되니까 진급하지 않고 그냥 공격을 할게요. 마무리. 어우, 잔인해. 어우, 야. 오, 예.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이제 더욱 원대한 도전에 맞서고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고 새로운 문명과 만나며 당신의 방식대로 승리를 거머쥘 준비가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문명게임에서 처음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더욱 원대한 과제와 목표를 향해 도전하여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고 새로운 문명과 만날 수 있음은 물론 자신만의 방식으로 승리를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적의 자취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비록 영광스런 승리지만 백성들은 이것이 그들이 따라야 했던 유일한 길인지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위대한 걸작들의 영감을 받은 다른 문명인들이 우리의 문화로 모여들 순간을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백성들의 신앙이 전 세계에 전파되는, 그리고 우리의 위대한 지성인이 능력의 한계에 도전하는, 전에는 꿈꿔보지 못한 새로운 개척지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야, 엔딩도 멋있어졌다.
좋아요. 문명6 나오자마자 튜토리얼을 해서 첫 번째 승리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내일은 싱글 플레이 바로 시작을 해서 어떤 문명으로 할지 내일 결정하자. 지금 결정하지 말고. 오케이. 내일 이 시간 기대해주세요. 내일 7시부터 트위치에서 또 문명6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